예, 안녕하세요. 저는 휴먼코어랩의 조윤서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좀 빨리 예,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과 코, 이제 코샤 엠에스. 예, 원래 뭐 케이오에스에이치에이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간단하게 이제 코샤라고 읽겠습니다. 예, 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 무엇이냐면, 음, 저희가 사고가 나면 예, 사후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사후 대응하기가 굉장히 이제 복잡하고 여러 가지 까다로운 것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나기 전에 우리가 자율적으로 사업장에서, 어, 사고 관련된 예방 활동을 한번 하자라는 게 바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희 정부가 한 십 년 동안 이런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통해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었거든요. 노력을 했는데 이제 그 십만 명당 사망사고에 대한 만인율이 지금 대략 이천십구 년도에 사 점 육 명 정도가 지금 됩니다. 예. 근데 지금 이 이하로 내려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는 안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정부, 정부에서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사망사고가 이제 여러 오이시디 국가들과 이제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냐라고 보면은 거의 이제 끝에 지금 있죠. 예, 앞쪽은 이제 굉장히 상당히 나-, 낮은데 뒤쪽에 이제 한 여기 이제 굉장히 높은 국가가 하나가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뒤에서 지금 네 번째입니다. 예. 그리고 한번 십만 명당 치명률 추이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천십 년도에는 한 칠 점 팔, 한 팔까지 갔었어요. 팔까지 가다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한 사 점 삼, 그래도 절반 가까이 줄었죠. 근데 문제는 산재 사망자 수의 추이가 지금 엄청나게 늘었다는 겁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한 천팔백 명 수준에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지금 이천이백 명 수준이고요. 지금 공식적인 통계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까지 나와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가 대략 이천사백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 숫자가 어느 정도 숫자인지를 지금 실감을 못 하실 거예요. 이 이천삼백 명이란, 이천이백 명이라는 숫자가 어느 정도 숫자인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요게 조금 네, 보시면 좀 섬뜩, 섬뜩한 내용이긴 합니다. 어, 일 년에 이천이백이십삼 명이라는 사망자 수를 삼백육십오로 나누면은 대략 한 여섯 명 정도가 나와요. 근데 한 층에 이 세대가 사는 아파트라면은 보통 우리나라 한 가구가 대략 세 명 정도 되거든요. 삼 점 몇 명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제 세 명으로 잡으면 한 층에 이 세대가 사는 아파트라면 매일 한 층에 사람이 다 죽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러면은 이십 층 아파트라고 하면 이십 일이면 한 층 아파트가 다 예, 돌아가시는 거겠죠. 근데 저희 그 아파트 세대가 오백오십 세대거든요. 이거를 계산하면 구 개월이면 한 세대 아파트가 모두 죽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서울 수색동을 보시면은 한 이만 명 조금 넘게 살아요. 그 이만 명의 모든 사람이 십 년 뒤면 모두 죽는 숫자가 바로 이천이백이십삼 명이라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작다면 작게 볼 수 있겠지만 정말 큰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중대재해처벌법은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위험성 평가를 이제 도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전에 사업주가 이제 현장이나 아니면 사무실이나 이런 부분들, 이제 사고가 좀 있을 법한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알아서 좀 위험성 평가를 해봐라 라고 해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도 하고 이제 매뉴얼도 주고 그다음에 심사하는 방법, 그다음 심사 여러 가지 제도들을 뒀지만 십 년이 넘었음에도 영 점 사, 영 점 오 퍼센트로 계속 정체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처벌을 강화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노동부 및 이제 산안보건공단에서는 이런 위험성 평가를 조금 더 강조를 할 거예요. 근데 뭐 지금 뉴스나 뭐 신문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사업주분들이 뭐 이렇게 징역을 갈 수도 있다, 뭐 이러면서 약간 겁을 주긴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거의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특히 조금 위험한 건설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가스를 다룬다거나 이제 그런 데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다른 평범한 사업장에서는 그렇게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겁을 낼 필요는 없지만 그렇지만 좀 사전에 노동부 쪽에서 위험성 평가를 제대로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감사나 아니면 근로감독이 더욱 강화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예. 그런데 이런 내용들은 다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앞에 변호사님이나 노무사님이 이제 말씀을 하신 그런 내용들은 아 그래 위험해. 그리고 되게 이런 것 사전 예방 활동이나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해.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 그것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이제 회사로 돌아가셔서 실행을 해보려고 하면 딱 가면 이제 안전관리를 이제 관리할 수 있는, 아, 사-, 이제 예, 안전 보건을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이 없어요. 그리고 조직 내 안전 프로세스도 부재하다는 걸 알게 되죠. 이제 매뉴얼도 만들어야 되고 어떤 규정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겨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해놓고 이제 위험성 평가든 아니면 이제 그 사고 예방 활동을 열심히 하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형식적이 되잖아요. 사람이 좀 게으르기 때문에. 그래서 위험성 평가가 또 제대로 실시가 또 생각보다 안 돼요. 그렇다면 사업주는 그것들이 제대로 지금 실시가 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활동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확인 절차가 없다고 한다면은 계속 형식적으로만 흐르다가 사고가 나겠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좀 예시로 들고 온 게, 이번에 인천 현대제철 공장에서 질식 추정으로 예, 사고가 이제 났습니다. 그래서 한 명 사망이 됐고요. 지금 현재 또 돌아가신 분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지만 지금 현장에서 한 명 사고가 나셨고, 그 다음에 또 여러 명이 이제 가스 질식으로 네, 응급실로 실려 가셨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협력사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협력사에서 발생한 사고고, 인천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티비엠 활동이라고 어떤 업무나 아니면 이런 좀 위험한 현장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안전 예방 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안전구호도 외치고 뭐가 위험한지 이제 서류상으로도 서로 확인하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위험할 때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를 먼저 사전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작업에 들어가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사고가 나요. 특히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이렇게 사망사고가 나고 있습니다. 티비엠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면서도요. 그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바로 형식적인 티비엠 활동이어서 그렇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예. 보통 지금 뭐 앞에도 말씀을 드렸을 건데, 지금 이렇게 안전보건관리체제나 위험성 평가 프로세스 굉장히 이제 예, 법에 나와 있는 거를 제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보통 이렇게 지금 예, 잘 구성을 하고 안전보건관리체제를 또 구성을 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활동을 위험성 평가 프로세스 활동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잘 하게 되면 사고가 안 나겠죠. 그렇지만 저희가 실전으로 예, 조직으로 돌아가셔서 이걸 하려고 한다면은 생각보다 이 예, 조직을 구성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예. 조직 내 어느 누구도 책임자나 감독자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 사고가 나면 책임을 모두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책임자나 감독자가 되면은 어, 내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사망하거나 중대 사고가 났을 때 어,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징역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무도 예, 그런 책임자나 감독자가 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전 회사 다닐 때 예, 뭐 주, 주요한 임원분이나 이제 막 뛰어다니면서 좀 막 이렇게 졸라가면서 좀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겨우 이제 그 안전 체계를 꾸렸던 적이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회사에 들어가셔서 어, 뭐 대표님이시든지 인사 담당자 분이시든지 어떤 예, 주요한 임원이나 아니면 예, 직원분께 이거를 좀 하라. 그래도 잘 안 하시려고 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나중에 진짜 사고가 났을 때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을 거의 다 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조직 내에서 그런 걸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아, 정말 이제 그런 책임을 지는 자리에는 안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죠. 그렇다면 안전보건관리체제에 대한 어떤 이런 조직을 좀 제대로 꾸리기 위해서는 그런 생각, 구성원들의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먼저 전제 작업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직은 최선을 다한 안전보건 업무 담당자들을 좀 보호해줘야 되고, 또 이분들이 그런 꾸준 업무를 했기 때문에 사고가 나지 않는다는 거를 이거를 성과로 반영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런 구성원들이 좀 승진도 잘하고 그리고 인정을 받아야지만 구성원들이 그런 또 꾸준 업무를 하겠죠. 이러한 인사 조직의 문화를 먼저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도를 만드셔야지만 그 다음에 자율적이고 제대로 작동되는 이런 안전보건관리 조직을 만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보건관리 체제가 완성만 되면은 그 다음에 뭐 프로세스라든지 어떤 활동들은 조금만 강제하면은 제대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활동이 되면 외부 기관의 도움을 받아서 정기적으로 또 안전보건관리 활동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조직으로 돌아가서 이런 안전보건 활동을 해봐야 되겠다, 아니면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을 한번 따봐야 되겠다, 코시아 엠에스를 한번 인증을 받아야 되겠다 라고 하면은 조직을 구성을 하셔야 되고, 프로세스 매뉴얼을 만들어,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아마 조직 꾸리는 것부터 막힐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 아마 여러분들의 힘만으로는 부족하실 부분들이 있다고 분명히 생각이 들어요. 이때는 어떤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어떤 외부적으로 아, 이렇게 이거 이 조직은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라는 어떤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외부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아이에스 사만 오천과 코샤 엠에스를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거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예, 여러분들이 또 이 자리에서 이해하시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굉장히 이제 간략하게 오 분 안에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스로 자율보건 활동을 촉진해서 재해 예방을 하자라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아이에스 사만 오천은 이게 이제 글로벌 기준입니다. 글로벌 기준이고요. 이제 글로벌로 이제 안전활동을 제대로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기준을 만들고 규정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다 제가 붙여놨고요. 이 자료는, 어, 이따가 제가 이제 설문조사하고 이메일 또 제대로, 어, 입력을 해주시면 그쪽으로 제가 바로 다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이 글로벌 기준이기 때문에, 글로벌 기준이기 때문에 공공기관은, 예, 우리나라 공공기관은 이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을 그대로 사용하진 않아요. 그래서 앞에 이제 코샤라고 하는 게 K가 바로 이제 코리안이거든요. 예, 코리안의 한국에 맞는 그런 기준을 이제 따로 만든 게 바로 코샤 엠에스입니다. 예. 그래서 공공기관에서는 보통 코샤 엠에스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이쪽에 대한 인증을 많이 받고요. 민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스 사만 오천 글로벌 기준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많이 받습니다. 근데 아이에스 사만 오천 글로벌 기준을 많이 받는 이유는 해외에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거예요. 특히 이제 건설업이나 제조업 같은 경우에 이제 외국에서 건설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제조업 같은 경우에 외국에 이제 공장을 세우겠죠. 공장 활동을 할 때 이런 아이에스 사만 오천이 없다라고 한다면 해외에서 이제 그 공장에 이제 근로자를 안 보내준다거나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에스 사만 오천을 많이 쓰시는 거고요. 그래서 민간 기업에서는 이 아이에스 사만 오천 국제표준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이전에는 이제 오샤 이제 오에이치에스에이에스 만 팔천이를 많이 사용하셨는데 지금 이때보다 아이에스 사만 오천은 조금 더 프로세스 중심적이고 활동 중심적이고 이제 조직과 상황에 조금 더 상호작용을 하는, 그러니까 조직과 구성원과 어떤 활동 관련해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유기적으로 엮는, 어, 그런 규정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굉장히 좀 많이 늘었어요. 뭐 근로자 참여라든지 조직의 지금 현재 상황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떻게 이 사고 예방을 어떻게 기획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목표를 잡고, 그다음에 조직에서 또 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떤 지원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하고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가 잘 규정이 되어 있어요. 아이에스 사만 오천에. 예. 그래서 이 부분, 예, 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메일로 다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제 성과평가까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사고 예방 활동을 잘 하게 되면 이걸 어떻게 성과를 평가를 할 것인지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샤 엠에스는 이러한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 기준으로 바꾼 것이고요. 이거는 이제 한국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제 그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고, 또 이쪽도 이제 인증 업무 처리 규칙이 이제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제가 자료로 바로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인증을 받아야 되느냐라는 게 또 궁금하실 수가 있죠. 이 어떤 인증, 그러니까 글로벌 기준의 아이에스 사만 오천을 받아야 되느냐, 코샤 엠에스를 받아야 되느냐. 예, 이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근로감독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같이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감사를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코샤 엠에스가 조금 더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그 자기네들이 만든 그런 기준이기 때문에 어떤 공단 점검 기준이 있을 때 통과하기가 조금 더 낫죠. 그 매뉴얼대로 하면은. 근데 아이에스 사만 오천 같은 경우에도 어 먼저 이런 걸 다 맞춰 놓으면, 거기에 그 기준에 맞춰서 맞춰 놓으면 코샤 엠에스를 따기는 굉장히 쉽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글로벌 나갈 때 아이에스 사만 오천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신경 쓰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은 둘 다 받으시면 됩니다. 예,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